휴베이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이게 까먹는 뭐야?
모약 약바른 임약입니다.
아, 안녕하세요.
아, 안녕하세요. 또 왔습니다.
네, 오늘은 어떤 질문 들고 오셨어요?
아, 제가 임신을 하고 나니까 속이 정말 계속 쓰리더라고요.
음, 음, 아, 맞아.
어,
역류하는 느낌도 많이 나고요.
음.
이럴 때 남편이, 남편? 개비스콘 먹어도 된다고 했는데 정말 안전한가요?
네, 이제 그러니까 요 개비스콘 얘가 더블 액션인데 성분 잠깐 보면은 알긴산에 탄산칼슘, 탄산수소나트륨이 들어가 있는데요.
음,
알긴산은 위안에 들어가면 좀 부풀어요. 부풀어서 여기 딱 막아주는 거죠.
음,
음,
그래서 역류를 방지해주기 때문에 임산부는 사실 이제 배가 커지면 얘가 막 치받거든요.
음,
치받다 보니까 막 꿀렁꿀렁 올라오는데 꿀렁꿀렁 올라와서 식도염 증상에는 얘가 조금 더 효과가 좋을 수 있죠. 딱 여기서 막아주니까.
음,
근데 탄산칼슘이랑 탄산수소나트륨은 제산제인데 위산, 쓰린 거 얘를 중화해줘서 속쓰림을 억제하는 역할을 하고요.
음,
알긴산은 임부 등급이 A인데 탄산수소나트륨 임부 등급이 C예요. 그래서 개비스콘 안 되는 거 아니냐 하는 분들도 있는데 체내에 거의 흡수되지 않는 거라 드실 수 있고요.
음.
개비스콘 설명서에도 임부가 사용 가능하다고 적혀는 있습니다. 음.
네, 사실 역류가 없고 쓰리기만 하다면 알마겔도 드실 수 있는데요.
음.
알마겔은 임부 등급 A죠.
A.
예. 정확하게 위산을 중화해주고 그냥 나가버립니다. 예.
음,
그래서 작용시간은 개비스콘보다 짧아요. 제 와이프 같은 경우는 배가 커지면서 압력이 높아져서 자꾸 음식물이 넘어오는 증상이 있었어요.
음. 그쵸.
예.
음.
그래서 식후에 개비스콘을 먹어보라고 한 거고요. 음, 보면은 미국 직구로 텀스 같은 거 사는 분들도 계시는데 걔는 성분이 그냥 탄산칼슘이에요.
사실 별거 아니죠. 직, 참 직구로 사는 건 아닌데.
음.
음.
뭐 칼슘제로도 사용하는 약이긴 한데 뭐 제산제로도 쓰이고요.
음.
그런데 굳이 이 성분을 직구까지 해서 먹을 필요가 있나 싶기도 하죠. 예, 아주 저렴한 성분의 약이고 국내 거가 훨씬 나은 약이 많은데요. 예.
네.
탄산칼슘 알약 많이 씹어 먹으면 변비도 잘 와요. 우리나라 약국에서는 임부한테 딱히 추천하는 약은 아닙니다.
그쵸. 근데 사실 이제 또 역류가 생길 때 주의하셔야 되는 거는 밥 드실 때 물 많이 드시거나 뭐 국 말아 드시거나 이러면 진짜 별로 안 좋아요.
음.
음, 그러니까 최대한 밥 먹을 때 반찬이랑만 드시고 물은 식후 한 시간 이후 드시는 게 좋고요.
음.
그다음에 속이 이제 쓰리면 자기가 쓰리니까 자꾸 막 물 먹고 우유 먹고 이렇거든요. 근데 걔네는 또 나중에 또 속을 더 쓰리게 합니다. 그냥 오렌지 주스 같은 산성이 좀 많이 들어가 있는 것도 피하는 게 좋고요.
아, 아, 사실 속이 너무 아프니까 국물 종류가 땡겨서 많이 먹었거든요.
음, 그쵸. 어. 네네네.
먹고 나면 더 쓰리고 막 그냥 밥에 야채, 고기, 생선 이런 거 먹으라고 하시는 거죠.
맞아, 맞아. 음. 역시.
음.
음, 많이 아시네요.
음.
뭘, 사실은 우리가 이제 흔히 하는 착각 중에 뭘 먹어서 막 위가 건강해진다 이런 착각들을 많이 하시는데 뭘 먹어서 건강해진다기보다는 위는 뭘 안 먹어야 건강해지는 경우가 좀 더 많습니다. 그래서 쓰리고 아플 때는 정말로 식이요법에 주의하셔야 되고요.
오늘의 궁금증 잘 해결되셨기를 바라면서 우리 모두 다 함께 내일 만나요.
내일 만나요.
내일 만나요.
안녕, 안녕.
안녕.
이 방송이 도움이 되셨다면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휴베이스. 휴베이스. 휴베이스.